어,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을 가지고 사랑의 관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생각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의 뜻은 사랑의 관계이다. 하나님의 뜻은 사랑의 관계이다 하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뜻을 여러 가지로 말씀, 말할 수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했을 때 그것을 하나님의 계명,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의 계명에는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대계명과 새계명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 말씀하셨고 예수님께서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와서 예수님을 비판할 때 하셨던 말씀, 또 어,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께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물어봤을 때 하시던 대답, 또 예수님께서 새 계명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내용, 그 모든 것들 이제 대계명과 새계명이 되겠습니다. 대계명과 새계명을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이다. 이거는 뭐 누구나 알려져 있는 것이죠. 대계명과 새계명을 요약한 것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랑의 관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 또 나 자신과 나의 사랑의 관계, 나와 이웃과 사랑의 관계, 나와 또 모든 환경, 음, 우리 주위의 삼라만상 만물에 대해서도 사랑의 관계, 모든 것을 사랑의 관계로 풀어가는 것, 사랑의 관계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여 보낸 총독하라. 음, 하나님, 사람이 세운 모든 인간의 제도들에 대해서 순종하라 했습니다. 음, 그래놓고 그 앞에 뭐라고 하냐면 주님을 위하여. 뭐, 무슨 뭐 세상이 세운 제도를 위해서 순종하는 것이 주님을 위하여 됩니까? 아, 이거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도 어, 인간이 세운 제도를 어, 반대하고 하는 것을 꼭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것으로 이렇게 여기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주님을 위하여, 그러니까 주님을 위하여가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죠. 그러니까 주님께는 최고를, 사람에게는 최선을 다해라 하는 말씀이 되겠는데요. 총독에게 순종하고 왕에게 순종하고 왕에게도 순종하고 총독. 그러니까 인간이 세운 제도에 가능하면 순종하는 경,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지금 코로나 상황 때문에 우리가 아, 예배당에서 같이 예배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어떤 분들은 예배당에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것이 하나님께 정말 잘못한 것이고, 교회 문을 어떻게 인간이 세운 제도가 막을 수 있느냐 이렇게 하는 것이고, 또 한, 음, 또 쪽에선 지금 이 사회적인 책임이 교회에게 있는데 정말 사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모여서 함께 예배하지 못하지만 얼마든지 온라인으로 예배할 수 있기 때문에 온라인을 통해서 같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은 어느 장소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마음을 다하여 예배하고 경배하느냐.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이 삶으로 연결되어지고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사느냐, 복음으로 삶을 사느냐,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사느냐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두 주장이 지금 한국교회는 팽배해 있습니다. 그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사람들도 있고, 저는 두 번째 의견을 따르고 있습니다. 에, 무엇이 맞는지 에, 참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봐도 저는 두 번째가 그것이 맞는 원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세운 제도라고 해서 무조건 막 순종하고 그러지 않은 것은 아니죠. 예를 들면 차별금지법, 지금 차별금지법이 곧 통과되려고 준비되고 있습니다. 아, 참, 이거는 교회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복음을 박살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파괴하는 무서운 것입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교회가 강렬하게 반대하고 그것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정말 우리가 아, 예, 막아야 되죠. 그래서 특별히 투표할 때는 예, 어떤 사람이 차별금지법을 지지하고 있는 세력인가 이걸 봐야 됩니다. 아, 내 뭐 이념, 내, 내 마음에 약간 좀 윤리적인 거 이런 것 가지고 따질 때가 아닙니다. 차별금지법은 무서운 사탄의 계략이기 때문에 이것이 중요한 투표의 기준이 돼야 됩니다. 차별금지법을 지지하는 사람을 투표하는 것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무서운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인간의 제도에 대해서 어느 정도를 할 것인가? 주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께는 최고를, 사람에게는 최선을 다해야 된다. 에, 지금 음, 교회를 박해하고 그때 당시에 많은 인간 세운 제도들이 교회를 박해하고 총독과 왕들이 앞으로 더 큰 박해가 올 상황 속에서도 어, 그들을 준비하여 대적하라 그러는 게 아니고 영적인 싸움을 싸우면서 우리가 가능하면 순종하는 방향으로 하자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이게 이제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새번역 성경으로 보는 것이 이건 훨씬 낫습니다. 선을 행함으로 어리석은 자들의 무지한 입을 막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냐? 우리가 선을 행함으로 무지한 자들의 입을 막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조금 손해보고 어, 우리가 불이익을 당하는 한이 있더라도 십자가의 사랑이 무엇인가를 드러내주고, 약간 억울한 면이 있더라도 십자가의 사랑을 드러내고, 복음을 파괴하는 일이 아닌 이상은 우리가 이해관계라면 에, 가능하면 에, 들어주면서 그들이 부끄럽게 만들어야 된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십육 절 또 말씀을 보시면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에, 이것도 새번역 성경을 보는 것이 훨씬 음, 쉽습니다. 여러분은 자유인으로 사십시오. 여러분은 자유인이에요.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자유를 얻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나 그 자유를 악을 행하는 구실로 삼지 말고 하나님의 종으로 사십시오. 자유를 줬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살아라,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정말로 어, 대계명과 새계명과 대사명을 가슴에 안고 영원 구원의 제자 만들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을 중심으로 해서 살아야 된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유가 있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하는 걸로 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 뜻은 진정한 하나님의 종이 되어져서 대계명과 새계명과 대사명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종의 삶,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뭐라고 말씀해요? 사랑의 관계를 이루는 사람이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사랑의 관계를 이룰 것인가가 십칠 절 말씀에서 집중적으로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했습니다. 뭇사람, 모든 사람을 사랑하라. 모든 사람을 존중해 주라 그랬습니다. 첫 번째로 모든 사람을 존중합니다. 모든 사람을 존중해 줘야 된다. 사람들을 존중해 주는 사람이다. 무시하고 우습게 여기고 이렇게 교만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이 모든 것인 것처럼 여기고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무시하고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잘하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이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다섯 가지 대상 중요한 거 이거 있죠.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정말 인생을 맡기고 신뢰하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대상은 삼위일체 하나님이고, 그 다음에 모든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고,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 죄와 사탄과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세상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부러워하거나 따라가지 말고 이 세상을 복음으로 정복하고 치유하고 회복시켜주고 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발판으로 삼아라. 그 다음에 마지막 우리의 참된 소망은 무엇인가? 영원한 천국이다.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면서 결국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그것을 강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지금 베드로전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을 존중해 줘라. 다른 말로 하면 무슨 말씀입니까? 을이 되어 살아라. 갑이 되어 살지 말고 을이 되어 사는 법을 배우고 그렇게 살고, 남을 어떻게든지 성공시켜주기 위해서 남을 성공시켜서 최선을 다해라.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뭐예요? 나의 변화, 당신의 행복. 당신의 변화, 나의 행복이 아니고 나의 변화, 당신의 행복. 이것이 쉽습니까? 어렵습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나가 십자가의 은혜를 구하고 십자가의 사랑을 가슴에 담는 것입니다. 내가 잘한 것이 있으면 감사하고, 나를 내가 부족한 것이 있으면 십자가 앞에 죄를 고백하고 그 은혜를 가슴에 담고, 그래서 십자가의 사랑이 나를 통해서 흘러갈 수 있도록 십자가의 사랑을 이렇게도 담고 저렇게도 생활하면서도 담고 계속 담아야만 결국은 모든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도 존중할 수 있고, 어떤 사람 나를 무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도 존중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나의 인생에 가는 길을 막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도 그 사람을 존중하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왜 그렇습니까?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방법이라는 것이죠. 영원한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신자들을 사랑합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그렇죠. 형제를 사랑하며, 형제를 사랑해라. 예, 신자들끼리 서로 사랑해라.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 절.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 진정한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이 담긴 공동체를 만들어라. 사랑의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중요한 뜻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나 혼자 이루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이루어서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것이 사랑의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그랬습니다. 예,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두려워, 하나님을 경외하라, 두려워해라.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지 말고 하나님을 높이 여기고 하나님을 정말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손에 내 인생이 달려있다고 확신하는 거죠. 내 인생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뭐 내가 노력하는 거 필요합니다. 내가 지혜를 발휘하는 거 필요합니다. 내가 잘 처신하는 거 필요합니다. 다 필요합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하나님의 손에 내 인생이 달려있고 우리 가정이 달려있고 우리 교회가 달려있고 내 자녀의 인생이 누구에게 달려있느냐? 하나님의 점수보다도 훨씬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고 믿는 것이죠. 그 다음에 우리의 영원한 생이 누구에 달려있다고? 영원한 생이 있는데 이 땅에서의 백 년도 안 되는 이런 생이 아니라 영원한 생인데 그 영원한 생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고 믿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정말 앞으로 우리의 생이 천년 만년 영원으로 이어진다고 정말 믿어진다면 이 땅에서 우리는 아무렇게나 살아갈 수 없는 것이죠. 내 감정대로, 내 생각되는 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기 어려운 것이죠. 그때를 위해서 준비하면서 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최고의 성공의 길이다. 이렇게 믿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는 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고 그것이 사랑의 관계를 이루는 것이다 하는 것이고요. 네 번째로 왕을 존대하라 그랬습니다. 그것을 다른 말로 바꾸면 네 번째, 리더십에 순종합니다. 왕을 존대해주고 왕을 존중해주고 높여주고 공경하고. 에, 어떤 공동체니 공동체 리더십에 가능하면 순종하는 쪽으로. 음, 지금 총독 왕 계속 반복하고 있죠. 지금 분위기는 교회가 으쌰으쌰 해가지고 이렇게 교회만 박해하고 교회만 막 무너뜨리려고 하고 이런 것에 대해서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막 데모를 해야 되고 어떻게 비밀 결사대를 조직하고 그럴 상황이잖아. 그렇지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왕을 존대하라. 왕을 공경하라. 세 번이요. 엄청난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왕을 공경해줘라. 대단한 사람으로 여겨줘라. 막 무시하고 그러지 말고. 왜 그러냐? 모든 공동체는 질서가 존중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에 대한 순종을 사람에 대한 순종을 통해서 훈련하도록 하십니다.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도 안 보이는 하나님 사랑하는 거 필요합니다. 그러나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는 자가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고 그랬잖아요. 똑같이 순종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하나님의 나라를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리십니다. 그러면 우리 쪽에서 뭐야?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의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순종입니다. 이거는 구체적인 사안에 있어서도 필요하지만 기본적인 태도의 문제입니다. 기본적인 태도가 순종하지 않고 기본적인 태도가 반항하고 어떻게든지 뭐 이유를 대가지고 빠져나가려고 그러고 아 뭐 이것이 저러니 저것이 저러니 그러고 나가려고 하는 기본적인 태도, 요거 이걸 바꿔야 되는 거예요. 응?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이루느냐? 순종함으로 이루냐. 하나님의 통치죠. 그러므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위해서는 우리가 순종의 체질을, 나 자신을 순종의 체질로 만들어줘야 된다. 그것입니다. 예, 이렇게 우리가 구체적이고 우리 기본적인 우리의 내면, 우리의 사고방식, 그 다음에 나와 나와 관계, 또 어, 나와 이웃과의 관계, 예, 교회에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리더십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그 다음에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면서 모든 사람들을 존중하면서 살아갈 때에 우리가 이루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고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시켜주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소망할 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맞이할 것입니다. 한 주간 동안도 정말 사랑의 관계를 구체적으로 주님의 은혜 안에서 잘 이루어가셔서 승리하시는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 많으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의 관계를 온전히 이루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세계를 경험하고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목장이, 우리의 교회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